똑같은 폰 케이스 디자인이 지겹고 내 개성을 표현하기 불편하셨죠? 이젠 이 에이아이 스마트 케이스를 쓰고 내 폰 스타일이 완전히 바뀌었어요. 매일 새로운 케이스를 사는 게 부담이었는데 이걸 쓰고 폰 꾸미기가 말끔히 해결됐어요. 이 부분은 진짜 편리했어요. 엔에프씨로 빠르고 쉽게 이미지를 바꿀 수 있고 E-Ink라서 전력 소비 없이 이미지를 조용하게 유지해주는 점이었죠. 에이아이 스마트 E-잉크 케이스 핵심 기능 세 가지. 첫째, NFC 무선 이미지 전송. 충전이나 블루투스 연결 없이 터치 한 번으로 케이스 이미지를 자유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. 둘째, 전력 소비 없는 E-Ink 화면. 전자책처럼 전력이 거의 들지 않아 한 번 설정한 이미지를 오래도록 선명하게 유지합니다. 셋째, 강력한 보호 기능. 낙하 충격으로부터 스마트폰을 안전하게 보호하며 카메라와 화면을 섬세하게 보호하는 디자인입니다. 일반 슬림 케이스보다는 E-Ink 디스플레이 때문에 약간 두껍게 느껴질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첨단 기능과 압도적인 개성을 생각하면 이 정도 두께는 충분히 감수할 수 있습니다. 나만의 개성을 매일 새롭게 표현하고 싶은 모든 스마트폰 유저에게 추천드려요. 감성까지 다 잡고 싶다면 정답은 이거예요. 한정 수량 할인 놓치지 마세요. 지금 할인 중이라 고정 댓글 링크 꼭 확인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